추도사. 얼굴을 들어 하늘을 볼 수 없는 안타까움과 서러움을 가슴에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마침내 돌아오셨습니다. 그러나 너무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낯선 땅, 가족을 잃고 조국도 잃어버린 억울한 일을 당한 당신을 생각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를 지켜줄 조국은 어디에 있느냐? 이 물음에 할 말이 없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해방은 되었으나 외세에 의한 분단, 그리고 낡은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힌 동족 간의 반목, 지난 반세기를 허송세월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못난 짓을 하느라고 당신을 우리 품 안에 찾아오기가 그리 오래 걸렸나 봅니다. 역사의 아픈 기억을 현재형으로 지켜가야 망국의 고통을 다시 겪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지킬 힘이 없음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가를 체험하였고, 힘이 없는 정의가 얼마나 허무한가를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빛줄의 혼령께 숙연히 제를 올리는 것은 다시는, 다시는 남에게 나라를 빼앗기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형제 자매끼리 맞잡은 손 놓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이 자리 깊은 참회의 자리입니다. 간곡한 기도를 올리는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시리도록 뭉클한 느낌은 우리가 서로의 가슴에 사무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늘과 땅을 움직이는 간절함을 담은 정성으로 가슴에 고이 간직했던 슬프게 아름다운 낙엽 한 잎을 소지로 태워 올립니다. 고 류흥준님, 이제 고이 잠드십시오. 고국의 품 안에서 편히 쉬십시오. 영면하소서.